일 렙 때 님들 장, 상대 정글 끝내는 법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선부시에 일단 숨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보세요. 상대 렝가 말리는 법 알려드릴게요. <clears throat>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떤 설계를 할 거냐면, 내가 상대가 선레드를 할 거야, 렝가는. 근데 일 레벨에 들어가서 상대 레드를 뺏고 오른이 leash하고 top으로 간 사이에 나는 렝가랑 맞다이 까면서 상대 레드를 뺏고 렝가를 잡고 top으로 가서 이 렙을 먼저 찍을 겁니다. 잘 보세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자, 이십오 초쯤에 올라갑니다. 지금 슬슬 각 본 다음에 올라갑니다. 자, 오른이 지나가는 걸 보고 들어갈 거예요, 웬만하면. 오케이, 오른 leash 안 하죠? 그냥 지금 들어갑니다. 네, 선블루네요. 그럼 상대 레드 먹어요. 게이득. 트런들 튕김. 물음표 왜? 어차피 라인전 못 이기는 거 상대 레드 털겠다는데 왜? 불만 있어? 이거 먹는 게 더 이득이에요, 님들. 어차피 죽었다 깨어나도 트런들이 오른 라인전 못 이겨요. 레드라도 들고 있어야지. 자, 레드 먹고 라인전 합니다. 라인전 땡길 거예요. 이거 오른 그 착취라서 더럽게 세요, 저게 또. 렉사이 갱 오는 거 아니면 호응 안 할 겁니다. 자, 빌지워터 뜨는 거 아니면 일 대일로 못 이긴다고 생각하면 돼요, 웬만하면. 근데 지금 레드 있어가지고 한번 할만할 것 같기도 하고. 아니, 너무 까부는데? 야, 자, 야, 나 트런들이야. 렝가 있냐 설마? 렝가 있냐? 렝가 있냐 설마?
퍼스트 블러드.
뭐야? 아니, 나 트런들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오른 텔 빼고 결과론적으로는 게이득 봤어요? 오른 노텔이에요. 박치기. 너무 아프고. 더블유 써라. 아, 게이득. 다이브 당할 느낌이 살짝 나기. 포션 먹어야겠다. 느낌이 다이브다. 렝가 오른이어도 다이브 무조건 올 것 같은데. Q 쓰고 일단. 어, 다이브 안 오네. 게이득. 자, 결과론적으로 레드 스틸에서 그 레드로 지금 오른 솔킬 땄죠. 게이득.
아, 이거 침착 들었어야 됐는데. 나 왜 승전보 들었지? 트런들 침착 필수인데. <clears throat>
내가 못생겼다고? 거울도 보고 말하실까?
자, 이제 레드 슬슬 끝나니까 존버합시다. 집을 못 가가지고 랭, 렉사이가 한 번 와서 이거 풀어주면 좋겠는데. 존나 패, 존나 패. 존나 패, 존나 패, 존나 패, 존나 패. 씨발. 정글 차이. <laughs>
여기가 트롤 마을이다.
어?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득인가? 아, 오른 풀 빠져서 일단 이득. 나쁘지 않아요? 잠깐만, 이거 열매가 언제 생기더라?
빛나기에
이거 오른 존나게 심한데? 직관에. 아, 근데 오른 안 죽은 거 좀 아쉽다. 오른까지 죽었으면 완벽했는데. 아, 근데 이거 오른 풀 빠져서 나쁘지 않아요? 그렇게 손해는 아니야 또. 아닌가?
트롤 대장이 아니라고. 왕이야, 왕!
모르겠다. 일단 몰락을 먼저 간 다음에 몰락에 티아맥 가서 라인 클리어 하면서 하는 식으로 할 건데요. 윗바위기를 먹었겠지 렌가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충분히 먹고 올라올 수, 올라올 수 있는 턴이긴 했는데, 아, 먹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육 렙 때 싸우려면 하, 싸움이 이기나?
프렐요드는 내 거다.
렌가가 일단 top을 먼저 한번, 아, 렌가 미드에 있네. 렌가 어디로 빠진지 중요하거든요 저거 미드에서. 자, 어디로 빠진지 봐야 됩니다. 아래쪽으로 빠지죠? 그러면 견제 안 해도 돼요 저거. 정글 정글 생각 안 해도 되고 아래로 빠졌으니까. 육 렙이 얘가 더 먼저 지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지. 까불었으면 죽을 뻔. 오케이, 렌가 노플.
적을 처치했습니다.
top에서 스노우볼 빼줬죠? 렌가 풀 빼준 걸로 이렇게 킬을 딸 수 있었던 겁니다. 게이드. top 차이. top 차이, top 차이, top 차이.
내 접시엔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좋겠다.
라인 다 받아먹고 궁 쓰면서 한번 맞딜을 떠볼까? 밤이 불식이긴 한데 오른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번 맞다이 까봅시다. Q 한번 피하고 싸워야겠다. Q를 어디다 쓰냐 쟤는.
자, Q쿨 돌리고. 일로와 이 자식아. 일로와 일로와. 맞다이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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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이까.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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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라 이 자식아. 덤벼라. 내, 내가 트런들이야 이 자식아. 어? 나 트런들이야. 박치기 없지? 근데 왜 이렇게 세냐 오른? 몰락 나오면 이길 것 같기도 하고.
별풍선이 팔팔팔팔.
열 개 고맙습니다 펜가에. 박치기 안 쓰냐? 박치기 안 쓰냐? Q 쓰고. 잡을만한데? 잡을만하죠. 이거 노플이죠? 궁 키고 평 Q. 씨발 한 대만! 아우씨. 어, 와줄 사람? 이거 꿀열매 먹고 라인전 계속합니다. 괜찮아요. 나에겐 꿀열매가 있어. 얘는 저거 집 가야 되거든요. 저거 밀고 이거 먹고 라인 푸시하면 일단 한 라인 이득입니다. 근데 집을 안 가네요. 존나 괘씸해요 이거. 너무 괘씸해요 이거. 정글님? 이럴 때 와주는 게 정글인데 이거 무조건 잡아야 되는데. 럼블도 와야 되는데. 이거 궁 땡기고 렌가 궁 쓰고 나 죽을 것 같아 느낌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이퀄라이저 나라라라라. 오케이 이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럼블이 게임할 줄 아네. 요거지 요거지. 하나만 먹고. 아니다, 얘 텔 없지. 헬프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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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프미. 오 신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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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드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야, 렌가 끝까지 끝까지 오네 이거. 자, 최대한 뺍니다. 일단 티아멧을 삽니다. 그리고 롱소드를 하나 더 삽니다.
열 좀
이 티아멧을 올리는 이유가 트런들이 라인 클리어가 존나게 내려가지고 몰락을 가더라도 티아멧 가야 됩니다. 제가 해봐서 알아요. 그냥 몰락만 있으면 라인 클리어 겁나 느려요. 누가 볼 때는 이게 히드라 템트리일 수도 있겠는데 선몰락입니다.
트롤 전쟁이 시작된다.
잠깐만, 오른이 안 내려가고. 오케이. 자, 이제 전력 먹은 거 top에 풀면 진짜 정글러다. top 풀자. 렉사이 가자. top에 바로 풀어야지 이거. 센스 있으면 top에 바로 풀어야지. 알지 어떤 느낌인지. 그렇지. 야, 오른 팰게 내가. 오른 존나 패. 존나 패. 오케이, 다이브 안함.
top에 쓰고 렌가 bottom. 잠깐만, 한 턴 빼, 한 턴 빼. 타고 까. 이거 궁 키고 dive하면 다음 턴, 다음 턴 dive. 야, 렌가 아래면 dive 되거든요? 렉사이 용사여서 무조건 잡는데 이거. 피 많아도 저거 트런들 궁이면 잡아요. 어, 안 먹네. 이런 빼고. 야, 나였으면 이거 오른 받아먹을 생각했을 텐데 이걸 그냥 주네. 자, 대포 끝까지 태웁니다. minion 한 마리라도 안 주겠단 마인드. 어? 어? 나와 나와? 나와 이 자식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bottom에 렌가 있는데? dive 이거 계속 하, 해볼만한데? 이 차 타고? 피 좀 까두고 그냥 싸워. 렉사이 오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탱 좀만 해주고 따라가고. 렉사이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아니 너무 까불어 이거 오른. 어, 쉣. 하하. 뚜벅이 자식 못 따라오지. 오, 렌가가 top에 없어서 다행이다 이거. 자, 이제 몰락 하이템이, 어 뭐야, 몰락이 뜨네? 몰락 왜 이렇게 쌈? 겁나 싸네. 개꿀이네요.
계획성 있는 트롤이라고.
자, 이 상태로 top을 가면 이제 오른은 트런드한테 개뚝 감았습니다. 아무리 오른이 트런들을 이기더라도 궁이 있기 때문에. 오른 뭐야, 왜 mid에 있냐 얘? mid 빼야돼요 님들, 빼야돼요. 오른이 mid에서 서성거립니다. 이거 mid에서 한번 싸울만한데? 우리 팀?
트롤 왕이 나가.
야, 먹지 마라, 먹지 마라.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트런들 장인이야. 기둥은 이렇게 쓰는 거지. 아, 근데 살짝 오른 멘탈 나갔는데? 왜 저렇게 안 했지? 핀토가 많이 상했어 지금 오른이. 화가 너무 많아, 너무 나나봐. 지금 이럴 때 라인을 밀고 상대 red를 갑니다. 오케이, kill 먹었고 not bad. 뭐 왜 궁 써 저거? 렌가가 죽었기 때문에 red, 이 red 제 겁니다. 이럴 거 맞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마오카이 잡아. 내가 잡아줄게. 기둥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top 차이.
기둥 없었으면 저거 마오카이 살아갔죠? 자, top 올라가고요. 오른이 뭔가 이거 라인 밀고 지금 이거 먹고 있어요. 어? 방금 보였죠? 기둥이 칠 초긴 한데. 아, 타이밍 까비. 박냐? 더블 빠지면 어쩔, 더블 궁, 어? 더블 빠지면 어쩔 건데? 어쩔 건데?
포탑 방패가
렌가 어쩔 건데? 렌가 오면, 어? 렌가 오면 어쩔 건데? 덤비던가. 어?
적을 처치,
렌가 오면 어쩔 건데? 덤비던가. 렌가 일로와. 어? 렌가 어쩔 건데 너. 나 트런들이야 임마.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씨발. 어, 용사 나왔구나. 졸라 세네. 어, 방관템은 인정이지. 오 킬짜리 렌가한테는 죽는 게 원래 맞아. 다음 템 체력템 갑니다.
별풍선이 콸콸콸콸. 이게 트런들이다.
아, 이래도 어, 결과론적으로는 이득이야. 왜냐, top에 두 명이 쏠렸으니까. top 차이, top 차이. 그래요 안 그래요? 자, 이제 렌가 어? 내가 어? 스노우볼 굴려준 걸로 이제 뭐냐, 다 죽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렌가 이거 무조건 윗바에게 먹으러 올 것 같거든요? 내가 렌가였으면 올라오거든요? 자, 그 심리 이용해서 잡으러 갑니다. 왜냐? 상대 우리 팀 바루스가 죽었기 때문에 딱 걸렸죠? 개뻔해요. 응, 미드 안 먹어. 응, 안 먹어. 응, 너 차단. 신호핑 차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탑라인이 더 이득. 자, 다음 전령 삼십 초니까 전령 보는 생각을 합시다.
포탑을
요 정도 템이면 이 대 일까지 될만한데 내가 궁을 좀 아꼈다가 오른을 빨고 렌가가 왔을 때 렌가를 먼저 죽인다면 될 것 같거든요? 일단 작골 털고. <clears throat> 자, 라인 쭉쭉 밀어주고 이거 전령 먹어주면 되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렌가가 지금 안 보이니까 전령 먹고 용이 불용. 오, 불용 트런들 좀 세겠다. 자, 전령은 누가 먹는다? top이 먹는다. 왜냐? 정글은 렌즈를 한 번 더 돌려야 되기 때문에 top이 먹는 게 훨씬 이득입니다. 자, 이제 상대 정글로 가줘요. 유령이 나오니까 유령 뺏어 먹을게요.
기둥 깔아주고 모르게. 이제 텔이 있으니까 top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트런들한테 전령이 있으면 더 좋은 이유가, 만약에 교전이 일어났는데 오른이 top을 버리고 여기로 갔어. 그럼 억제기까지 뚫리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top이 먹는 게 훨씬 이득입니다. 자, 오른 mid 갔죠? 이럴 때 어떻게 알아? 그냥 합류 안 해요. 우리 팀이 트롤 박으면 겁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top에 전령 깔고 존나 그냥 깨요.
적을 학살 중입니다.
mid 싸움 나오고 있죠? 억제기까지 뚫는 거예요. 그냥 mid는 존나 빼면 돼요, 우리 팀은. 왜냐? 난 top을 깰 거기 때문에.
파괴했습니다.
이거는 우리 팀이 트롤한 겁니다. 제가 못한 게 아니에요.
제압되었습니다.
자, 시야 다 보이죠, 맵에? 억제 타워까지 쭉쭉 밀어줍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억제까지 깨요, 이제. 상대가 이제 오겠다 싶을 때 bottom으로 텔 타요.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러면 나 텔 막을 사람 없죠? 그건 두 라인 farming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자, 이제 bottom을 쭉 밀어요. 렝가 보이시죠? 렝가 기둥 가는? 오케이, 까비.
처치했습니다.
이제 bottom 쭉 밀면 돼요. 이제 top 밀어둔 top을 이제 신드라가 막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bottom에 인원이 투자할 사람이 없단 말입니다. 렝가가 이렇게 또 잘리면. 이제 또 bottom 이 차를 밀어주면 깰 수 있다는 점. 킬을 깔 수 있거나 둘 중 하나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bottom에 이제 마오카이 보이죠? 카이사도 왔죠? 이런 빼야 돼요. 신드라는 top을 막아야 되니까. 킬각 보자고. 아닌 것 같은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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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는 두꺼이 먹는 거까지는 봐줄 수 있긴 한데 알아서 빼라. 자, 집 가서 누가 제일 잘 컸어요? 카이사가 잘 컸어. 그러면 뭔템 사야 돼? 망두만 올리고 그냥 방템 올려주면 된다. 얼심 갑니다. 트런들은 얼심이 정말 좋아요. 네, mid 또 kill 따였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트롤. 자, top 억제기 밀린 상태에서 용싸움을 하려는 상대의 입장은 어떻겠어요? 멘탈 나갑니다. 왜냐? 텔이 하나밖에 없, 없기 때문에. 근데 텔 있는 사람도 겨우 오른이에요. 그래갖고 top 억제기를 저거 미, 슈퍼 minion을 막을 수가 없어. 오른 자체가. 그럼 용은 공짜입니다. top 억제기를 밀었으니까 용은 공짜로 따라오는 거예요. 만약에 싸움을 보러 온다? 우리가 한타 무조건 이기죠. 시야를 먼저 먹어놨으니까. 자, 용 때까지 대기합니다. 그리고 용이 이십 초잖아요. 근데 라인이 먼저 온단 말이야. mid 라인을 먼저 밀어두고 용을 가는 게 더 좋습니다. 이럴 때는. 그러면 상대가 mid 라인에 인원이 투자가 되기 때문에 용으로 못 나와요, 애초에. 자, 용을 이제 먹었으니까 이제 bottom으로 가요. 우리 팀이 알아서 먹어줄 겁니다. 그리고 우리 팀은 이제 바론에서 어그로만 끌어주면 돼. 그럼 이제 bottom을 내가 타워를 다 뚫어요.
뭐 한타로 왔어 쟤들? 오른이 top인데? 자, 쭉쭉 밀어주고요. 어, 나이스. 신드라 컷. 이러면 타워 미는 게 더 수월해집니다. 상대의 라인 클리어, 유일한 라인 클리어인 신드라가 사망하면 막을 사람 없어요. 쭉쭉 밉니다. bottom 이 차 타워 공짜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순삭. 타워 또 철거반이거든 트런들이. 카이사 내 쪽 왔다. 그러면 빼요. 집가서 얼심 사오고 핑크를 사고 싶은데 뭔가 솔랭에서 사고 싶지가 않아요. 그러면 루비 수정을 삽니다.
트롤 전쟁이 시작됐다.
대회였으면 핑크인데 솔랭이니까 <clears throat> 한타 때 웬만하면 오른한테 궁 빨고 딜 넣어주면 이제 거의 다 잡죠, 트런들이. <clears throat> 이게 히드라를 안 가도 몰락이 진짜 피흡까지 다 되는 거라. 어, 이 신드라가 한번 잡을만한데? 얘 블루 먹으려고 지금 대기 타고 있거든요? 여기에 와드 없을 것 같다에 일단 아무것도 안 걸겠습니다. 신드라 이거 올텐데. 신드라 여기로 안 오나?
내 접시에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좋겠어.
신드라 안 오나 여기로? 얘 미드 합류할 텐데. 두꺼비 먹고 있나? 이 자식? 오니? 여기서 대기하고 있어야 되나? 여기로 위로 올 것 같은데 느낌이. 잠깐만, 여기 좀만 대기하고. 강가시야 이거 지금 딱 만날 것 같거든요?
싶을 만큼 해주겠어.
어? 바로 갈게요. 일단 이거 신드라 bottom이어서 그냥 먹겠죠 우리 팀. 야, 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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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렌가. 야!
여기가 트롤 마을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한타해 한타해 한타해. 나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야, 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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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다. 못 가 임마. 기둥이다 임마. 자, 응 안 아파 응 안 아파. 자, 뒷각. 트알의 뒷각. 궁 오른한테 빨고 카이사. 오케이. 개똥침 트런들. 가 가 가 가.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한대. 트런들 간다. 기둥. 씨발. 개똥침. 사복재기 밀고 슈퍼미니언 오는데 끝낼 생각해보자 이거 얘들아. 못 끝내나? 끝낼만한데?
적의 억제기를
아, 이거 미드 이 차로 가야 되나? 뭐야, 미니언이 없네. 아니, 바론 뺏긴 거 좀 아쉬워 우리 팀. 렝가가 졸라 센 건가? 야, 럼블, 럼블형? 그걸 혼자 다니면 안 되지. 렝가라고. 다음 템 비싸지 갑니다. 상대 치가 먹기 때문에. 야, 나, 나 사백 원, 사백 원, 사백 원, 사백 원, 사백 원. 아, 일 타 이 피긴 한데 신드라가 bottom 밀어주니까 골렘까지만 먹고 다음 라인도 신드라 밀 것 같거든요. 밀고 저거 무빙 할 텐데. 여기 먼저 때리면 신드라 잡거든요. 여기서. 아, 빼네요. 다음 라인 먹고 이거 텔 있으니까 용 싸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판은. bottom 억제기 밀어놔서 다행이구만. 이제 비싸지 나오면 트런들 잡을 사람 없어요. 상대팀에. 트런들 왕기예요. 기둥 삼 레벨 찍고 비싸지 나오고 피읍 지리고. 자, 사불용. 여기서 top으로 뜁니다. 일단은. 아니다, 미드로 뜁니다. <clears throat> 와, 오른 그 와중에 저기서 타워 밀려고 할 생각을 하네. 불룡이 네 개인데. 자, 일단 미드 가서 푸시해주고. 이런 거 노플인데 이퀄 깔고. 아니, 이퀄라이저를 어떻게 까는 거야 저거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너무 괘씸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기둥 존나 패 존나 패. 어? 괘씸하잖아.
처치했습니다.
자, 렝가 여기 있다. 뭐야 오른궁. 하나, 하나 맞죠? 자, 기둥. 자, 기둥 신드라 타. 지금 잡아. 오른 궁 썼어. 오른 잡아. 기둥순. 야, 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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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렝가 죽여 렝가 죽여 렝가 죽여 렝가 죽여. 렝가 컷. 카이사 죽여 카이사 죽여. 잠깐만요 형.
제압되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카이사님? 럼블 형님? 살짝 기둥. 평, 큐, 평, 평, 씨발로만 개새끼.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나머지는 트롤왕이 다 잡아줄게.
제압되었습니다.
나 몰락이야 임마. 어?
더블 킬.
용게이득. 오랑트리 트런들이 끝까지 싸우면 다 이겨요. 마오카이가 뺏으러 오나 이거를? 자, 일단 사불용 챙겼고. 와, 근데 우리 한타 지금 비비는 게 좀 이상하네. 겁나 유리한데 이 한타를 비비네. 다음 템트리 굶주린 히드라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와, 트런들 불량 겁나 세겠다.
아, 럼블궁이 없었구나 우리 생각해보니까. 마오카이 괘씸한데 저거? 블루 쪽으로 빠지면 죽여준다. 직선을 뺐네. 굼드라 백칠십 원. 굼드라 어떻게든 뽑아요 일단. 바로 나오고. 야, 오른이 때리니까 겁나 안 죽네. 궁 빨았는데 우리 팀이 타겟팅을 못한 건지 딜이 안 나온 건지 모르겠는데 블루가 필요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카이사 궁 빠지면 내가 일 대일로 잡을만 하겠다. 때려보니까 못 잡을 만한 챔피언은 아니야 카이사가. 자, 궁 들어가고요. 피읍 두 개 있는 게 훨씬 좋아요 지금. 아, 다음 풀 돌 때 한번 잘 싸워봅시다. 잡을 수 있나? 오! 이퀄라이저. 좋아, 잡았는데 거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이 자식아. 한번 때려보자. 피 얼마나 다나 때려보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잠깐만. 씨발. 도와줘 우리 팀! 도와줘! 트런들 안 죽는다! 트런들 안 죽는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미친. 와! 야, 죽여!
더블 킬. 마무리.
<laughs> 야, 굼, 굼드라 몰락 트런들 개사기야 이거. 야, 치감 없으니까 미쳤다 이거. 안 뒤져. 야, 미니언까지 있으니까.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와, 레전드. 이게 트런. 야, 끌어 끌어 끌어. 궁 없나? 궁 써줄게 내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 입만. 안 죽나 저거? 죽여야 되는데? 죽여봐 바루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기둥 Q 평. 한 대만 한 대만. 나이스! 게임 끝! 이거지. 와, 피읍 돌았어요 이거 리얼. 진짜. 와. <laughs> 야, 미쳤네 트런들 이거. 야, 몰라. 이거 치감 하나도 안 가니까 거의 이거 아트록스보다 더 심한데? 다시 보자고. 기다려봐. 자, 여기서부터. 아, 비싸지 있으니까. 아, 비싸지도 있었구나. 몰락 굼드라 비싸지였구나 여기서. 야, 뭔가 죽을 자신이 없긴 했어 여기서 솔직히. 내가 죽을 것 같진 않았어.
여기서 혹시나 모르는 미니언이 오길래 그냥 미니언 때렸더니 피흡 지리더라. <laughs> 여기서 또 미니언 치고.
치가 미쳤으면 이미 뒤졌다 너.
야, 야, 하! 피차는가 봐, 씨발. 다시 한번 보자.
저거 오른 돈불 좋게 안 간 거야? 뭐야?
덤벌조끼 안 갔어. <clears throat>
가보네.
야, 피읍. <laughs> 와, 카이사 패시브 여덟 번 터졌어, 여기서. 레전드네. 받은 피해량이요? 딜량 내가 일 등이지 않을까? 바루스 다음으로? 이 등? 와, 내가 일 등이네? 트런들이 일 등이야. 받은 피해량 사만. 회복량 이만 육, 회복량 이만 육백. 야.